네, 안녕하세요. 굿이브닝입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상승 기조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하려는 모습으로 좀 마감을 했고요. 상승 탄력은 며칠 동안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은 좀 무뎌진 모습이지만 그래도 테마주 순환이 오늘 한전산업이라든지 hb테크놀로지, 유리기판의 hb테크놀로지와 원전 관련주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시간에는 에너토크도 상한가를 가면서 에너토크와 한전산업 그리고 hb테크놀로지 앞으로 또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장중에 이제 매일 종목 추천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오늘 이제 매매한 종목들 코멘트하고 그리고 내일도 지켜볼 종목들이라고 생각하는 이제 관심 종목들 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그리고 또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계속 잘 보고 있으니까 한번 추가적으로 살펴보는 모습을 좀 보도록 할게요. 아, 먼저 LS에코에너지가 오늘 오전에 이제 시가 부분들이 좋은 흐름으로 보면서 이제 삼만 이천 언더 정도 수준으로 이제 매수 접근을 진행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을 급하게 굉장히 세게 올라오다가 그래서 분할 매도를 했는데 다시 또 그거를 다 개워내는 형태로 좀 많이 밀렸죠. 근데 이제 가격대로 봤을 때 이제 삼만 삼천 원대 정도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한번 해가지고 한 번 더 좀 수익을 챙기면서 이제 두 번의 매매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진투자증권이랑 이제 관심 종목으로 봤을 때 오늘 유진투자증권 이제 매수 부분도 말씀드렸는데요. 유진투자증권이 지금 오천팔백 원 정도 수준대 오늘 한번 접근해 보실 분은 접근하고 짧게 이제 커트 여부를 생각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종가 구간에 그리고 시간에까지 해가지고 오천구백 원 정도 수준에서는 마감을 해가지고 매수가 위에서는 마감을 했어요. 내일 추가적인 상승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유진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어쨌든 오천칠백 원이 단기적으로 깨지지 않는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다. 오천칠백 원이 깨지는 흐름으로 나오게 된다면 사, 어, 나오게 된다면 다시 이제 밑으로 좀 밀리는 박스권 흐름이 더 유지가 될 수 있겠고, 그렇게 된다면 아래 이십일선 정도 수준까지 또 이십일선이 따라오는 수준까지 기간적으로 소요가 될 수 있으니까 일단 내일, 내일 혹은 잘 지켜주거나 혹은 추가적인 상승을 내일 바로 보여주지 않으면 일단 가격적인 부분으로 한번 접근을 이제 대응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늘 덕산테코피아도 관심이었는데요. 덕산테코피아 같은 경우도 장중의 흐름들이 계속 좋아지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이제 분차트에서도 녹색선을 계속 유지하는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시간에선 별다른 흐름이 나타나지는 않았고요. 일단 최근에 이제 박스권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것도 내일 또 추가적인 상승 부분이 나타날지, 오늘 이 덕산테코피아를 이야기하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부분들은 덕산테코피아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관심 종목으로 봤을 때 덕산테코피아, 대주전자재료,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어, 그리고 피엔티, 이차전지주들을 이 네 개 종목들을 좀 보고 있죠. 피엔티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좀 많이 좀 밀려 있는 상태라 가지고 오늘 내일 추가적인 저점을 안 만들고 좀 바닥을 만드는 지지봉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피엔티 같은 경우는 지지봉이 나온다면은 어, 매수 접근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도 지금 오일선을 받아주면서 한번 올려쳤다가 다시 밀렸는데 오일선 받아주고 다시 추세선을 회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형태의 부분들, 어, 지지가 되는 부분이 생긴다면 추가적인 상승 부분이 예상되기 때문에 에코프로 이차전지주들 계속 좀 살펴보고 있고요. 대주전자재료도 마찬가지로 좀 추세선 자리와 십삼만 사천 원대가 일단 삼 일 동안 지지를 받았죠. 내일 정도는 반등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만약 안 나오고 추가적으로 밀리는 부분이 생성이 된다면 십삼만 원 정도 언더에서는 또 이제 매수를 할 만한 포인트가 되니까 어, 이차전지주가 일단 계속적으로 관심을 좀 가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이 이제 원전 관련주라든지 음식료 그리고 또 화장품 같은 경우는 좀 반등 모색을 좀 일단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라 가지고 이차전지 쪽에 추가적인 흐름을 좀 생각을 하고 앞으로 살펴보면 좋겠다. 내일도 관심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보고 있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제 구테마 종목으로 봤을 때 박스권 유지를 하는 상태에서 지금 오일선은 내일 정도는 오일선 좀 닿을 수 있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지금 다 중첩되어 있는 자리, 이 자리죠. 어, 이 자리가 일단 계속 중요한 자리다. 십만 원 살짝 언더 정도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 자리가 유지되는 그림이 된다면 또 매수를 좀 접근하고 좀 어, 호전적으로 보고 좋게 생각을 하고 이차전지를 좀 접근을 해보려고 관찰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함께 앞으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덕산테코피아 같은 경우도 이제 오만 사천 원대를 어, 내일 지켜주는 그림이 나온다면 어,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오만 육천 원대를 돌파하게 되면은 또 신고가를 노려보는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니까 앞으로 흐름 또 같이 방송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바이오 관련주 육선이라고 해가지고 최근 고가권에 있는 바이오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 바이넥스가 좀 장 마감 때 올라오면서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 오늘 고가까지 올려주는 모습에 탄력적이라고 보여주고, 삼천당 제약도 오늘 올라왔죠. 그리고 이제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어, 흐름들이 옆으로 이제 조정을 잘 받는 형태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한양행과 바이넥스 그리고 이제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도 오일선 눌림목이나 나온, 나오는 부분들이 내일 정도에 또 나오게 된다면 어, 또 매수를 좀 접근해 볼 수 있는 신고가 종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어, 좀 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 종목 중에 이제 내일 볼 관심 종목으로 본다면 이제 오늘도 계속 좀 봤던 종목입니다. 펄어비스. 어, 현재 이십일선 지지 구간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이 구간에 지금 음봉, 음봉을 지금 한 달 동안 회복을 하고, 어, 소화를 하고 나서 지금 올라오면서 고가는 하나 또 높여놨어요. 그래서 오늘 거래량이 살짝 더 들었는데 이제 시가 갭이라든지 이평선을 닿는 구간에서 거래가 수반되는 반등 혹은 상승이 나온다면 우리가 충분히 매수 접근을 했을 때 수익을 좀 뽑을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비슷한 이제 차트 흐름과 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엘지 이노텍도 있는데요. 엘지 이노텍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윗꼬리 달았던 부분들에, 어, 빠졌던 부분들을 지금 한 달여간에 회복을 해주고 나서 위로 좀 올라왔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펄어비스와 같이, 어, 같은 내용으로 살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유리기판과 이제 HB테크놀로지, 필옵틱스, 어, 이런 종목들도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어, 이제 필옵틱스 같은 경우도 아래에서 지금 살살 올라오면서 이만 삼천 원대를 회복을 하고 추세선도 다 회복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서 갑자기 음봉이 떨어지지 않는 상태로 움직인다면 좋은 앞으로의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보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어쨌든 단기적으로 이십일선이랑 추세선이 역배열이 된 상태에서 지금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뭐 네오셈 차트를 뭐 상-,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오셈도 이렇게 역배열 상태에서 지금 올라왔다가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양봉을 한번 뛰면서 올라왔죠. 그렇지만 주가가 이제 한번 안 밀린 상태에서 옆으로 유지되다가 어쨌든 기간적인 소요가 이제 발생되고 반등이 나왔는데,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도 기간적 소요가 어쨌든 나올 수 있는 자리다. 근데 막 만약에 내일 바로 시가 갭을 들면서 상승이 나와준다면 바로 이제 이만 삼천 원대, 삼천오백 원, 사천 원대를 뚫고 올라가는 부분이라면 이만 칠천 원대까지는 일단 올라갈 수 있으니까, 아, 그 부분 생각하면서 내일 오전장 거래량이라든지 흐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로 본다면 이제 바이오니아를 지난주 관심 종목에서 올려놨었는데 굉장히 급등이 나왔고 오늘 삼만 오천 원대 정도 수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아, 내일도 <clears throat> 이 바이오니아라는 종목은 어찌됐든 이 박스권을 지금 돌파해가지고, 어, 거래량으로 양봉이 나왔고 오늘 구 퍼센트 정도까지 급하게 좀 많이 밀리면서 조정이 봤었는데, 내일 뭐 이 정도 수준을 저점으로 하는, 어, 바닥 형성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결국 이 박스권을 다시 회복을 하고, 어, 지지를 하고 올라가려는 그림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바이오주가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으니 한번 같이 또 이것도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라고 보여지고, 만약에 내일 별다른 흐름이 없는 동-, 봉이 짧은 흐름이 나오는 형태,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그렇다면 오일선을 기다리고 있는 거니까 오일선을 기다리게 돼서 좀 받아주는 그림이 나오면 또 그때, 어, 다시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는 걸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운아나텍도 어, 바닥권에서 좀 올라오고 있으면서 만 팔천 원대가 지지되는 상태가 유지가 된다면 어, 한번 반등하는 그림으로, 예, 여기서 하락했다가 한번 올라오고 다시 바닥 찍고 이제 돌려주는 그림으로 예상을 하고 우리가 계속 관찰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우리가 방송에서 한번 계속 이야기하면서 체크를 해보면 좋겠고요. 루닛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에 이제 바닥권에 있는 종목으로 관심 종목 몇 번 지금 언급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더 관종으로 계속 말씀을 드린 겁니다. 중요한 가격대는 일단 사만 육천 원대 구간인데 지금 사만 육천 원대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상태에서 거래 죽고 아래꼬리 달면서 이십일선을 다시 회복하면서 딱 붙여놨죠. 그래서 시가도 역시 이것도 시가가 갭을 좀 드는 형식이 나오거나 오전장에 수급이 들어오면 오만 원 이하에서는 어, 한번 쫓아가 볼 만한 용의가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고 어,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추가적인 종목들 이제 스윙으로 봤을 때 화장품 같은 경우는 어, 강세 부분들이 어느 정도 일단 반등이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봅니다. 뭐 이십일선 정도까지는 일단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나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걸릴 수 있는 자리니까 분할 매도는 해가면서 가져가, 가져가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적인 흐름들 이제 보면서 이십일선 정도까지 혹은 여기서 바로 밀리면서 어, 한국가스공사처럼 또 쌍바닥을 만들려는 그림까지, 그러니까 쌍바닥 테스트까지, 저점 retest까지 다시 바, 단기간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수익 관리에 좀 신경을 쓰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도 일단 메이저라인 구간 이제 사만 이천 원대 정도까지 다시 재차 밀린다면 또 재매수나 혹은 추가 매수를 할 예정이고, 일단은 사만 오천 원 언더에서 잡은 것들은 사만 팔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 오 퍼센트가 이상인 구간에서 좀 우리가 분할로 어, 수익 창출하면서 지금 밀려 내려온 거니까 앞으로 흐름은 좀 가볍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관심 종목들, 그리고 오늘 장중에 매매했었던 종목들, 체크했던 것들 한 번씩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일도 방송, 어, 진행할 거니까요. 어, 방송창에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또, 어, 다음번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